문제를 보시면요. 에이비의 길이가 육이라고 주어졌고요. 에이디의 길이는 팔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그 다음 요 도형의 이름이 평행사변형인데 주어진 단서가 이웃하는 두 내각의 크기의 비가 이 대 일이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에 뭐가 있냐면 요렇게 이웃하잖아. 에이비 또는 에이디 요런 게 이웃하는 건데 이렇게 둘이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와야 돼요. 근데 그 비가 이 대 일이라는 거는 얘가 둔각이니까 요게 이의 비를 갖고 얘가 일의 비를 갖겠죠. 비례 배분해서 직접 각을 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걸 한번 구해보면 백팔십 도에다가 자, 둘이 더하면 삼이에요. 삼분의 일을 곱해볼게. 그러면 이게 육십 도가 나오죠. 그러면 일의 비를 갖는 요쪽 얘가 몇 도? 육십 도라는 얘기야. 근데 둘이 더해서 백팔십 도가 되려면 요만큼의 각은 백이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이등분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 문제 좀만 더 볼게요. 얘가 지금 뭐냐면 이렇게 이등분하는 선이 있어요. 이것들을 다 연결해서 만나는 점을 피큐알에스라고 놓을 건데 그때 피큐알에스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죠. 자, 요거는 무슨 삼각형인지 이름을 알아내야 돼. 그래야지 넓이를 구할 수 있거든. 자, 그럼 보세요. 얘가 육십 도야. 이등분 했지. 그럼 여기는 삼십 도죠. 자, 그럼 요거는 육십 도가 될 거고 얘는 구십 도가 돼요. 막꼭지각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얘네 둘은 합동일 수밖에 없어요. 얘도 삼십 도고 얘도 육십 도고 여기도 구십 도가 되죠. 그럼 막꼭지각으로 여기도 같아요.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보냐. 이렇게 비씨에스를 보면 점 더하기 여기 X랑 점을 더하면 구십 도죠. 그럼 얘가 당연히 구십 도여야 돼. 반대도 마찬가지로 얘가 구십 도가 돼야 되죠. 즉, 요 사각형의 이름이 뭐예요? 이거의 이름은 직사각형이 됩니다. 직사각형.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그 길이를 찾아볼게요. 우선은 육을 기준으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육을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특수각을 이용해보면 여기는 이의 비를 갖고 얘는 루트 삼의 비를 갖고 여기는 일의 비를 갖게 되죠. 자, 지금 몇 배 됐어요? 세 배 됐습니다. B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삼을 곱하면 삼 루트 삼이 되죠. 이렇게 되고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을 곱해주면 삼이 되겠죠. 이렇게 하나 구했어요. 자, 구해놨어. 그리고서 어디로 갈 거냐면 이쪽은 어차피 똑같아. 그러니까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요번에는 삼각형을 이렇게 보는 거야. 이쪽에서 A, Q, D 이렇게 보는 거죠. 요렇게.
자, 요렇게 보면요. 얘도 구십 도고요. 여기가 몇 도예요? 육십 도. 얘가 삼십 도입니다. 여기도 B를 적어보면 요번에는 누굴 기준으로 봐야 돼? 여기 있는 팔을 기준으로 봐야겠죠. 그럼 여기서 얘가 지금 빗변이에요. 구십 도의 맞은편. 그럼 여기가 이의 비를 갖고요. 여기는 일의 비를 갖고 루트 삼의 비를 갖겠죠. 자, 그럼 길이 구해볼게. 에이큐 볼 거야. 에이큐. A부터 Q까지. 몇 배 됐어 지금? 네 배 됐지. 그럼 여기의 길이는 뭐야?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사에서 삼을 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뭐야? 일이에요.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 그 다음 여기도 구해볼게요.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루트 삼에다가 사를 곱하면 되죠? 그럼 얘는 사 루트 삼이야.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이에요? 얘랑 똑같잖아. 얘가 삼 루트 삼이겠지. 이렇게. 그럼 둘이 빼면 이만큼의 길이는 뭐가 나옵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둘이 빼면 그냥 루트 삼이 되죠. 따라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요. 일 곱하기 루트 삼을 해주면 되니까 뭐가 나와? 루트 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문제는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